한국은행이 오 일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말 외환보유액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달 우리나라의 외환보유액은 사천오백칠십팔억 천만 달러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긴축 시사 등으로 급등하고 있는 것인데, 이처럼 환율 상승으로 인한 국제금융 변동성이 커지면 자본 유출을 방어할 수 있는 외환 보유액이 중요한데 현재 적정 수준에 못 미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외환 보유액에 대한 의미가 남다른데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도 외환 보유액이 바닥나면서 자본의 이탈은 심화했습니다. 외환 보유액은 대외 지급 결제와 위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한 국가 경제의 방파제 역할을 하는데, 문제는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이 아이엠에프나 비스 등에서 권고하는 적정 수준에 비해 적다는 것으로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 충분한가가 재논란되고 있는데, 특히 단순 외환 보유액 규모도 중요하지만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비중으로 판단, 지디피 대비 외환 보유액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일 때 외환위기 가능성이 작았다며 이 비중으로 보면 한국은 지난해 기준 이십팔 퍼센트에 그치고 이것은 상시 외환위기 국가로 지목되는 인도, 브라질, 인도네시아, 터키처럼 세계 최하위 수준입니다. 한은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외환 보유액 중 현금자산 비중은 오 점 일 퍼센트로 육천삼백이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 외환 보유액 규모 세계 사 위인 러시아도 실제 현금성 자산이 백이십억 달러에 불과해 휘청이고 있는 걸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외환 보유액 현금성 자산 비중을 삼십 퍼센트까지 높일 필요성이 있는데 비스의 제안대로 외환 보유액을 구천삼백억 달러까지 증액해야 합니다. 또한 환율 상승 안전판 역할을 했던 한미통화스와프도 지난해 말 연장이 불발됐는데, 통화스와프는 자국 통화를 상대방에 맡기고 상대국 통화나 달러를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계약이 만료돼 우리나라는 한미통화스와프가 아니면 외환위기가 언제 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외화보유액이 적다는 것입니다.